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30일 토요일 주님 부활 대축일 부활 성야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독서와 복음 같이 성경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1독서는 창세기 1장입니다. 창세기 1장. 네. 창세기 1장에 대한 역사적 배경을 설명할까요? 네. 자, 구경의 구절을 보시면, 네. 자, 우리 성경 공부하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750년경에 신명기 법전이 만들어졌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721년에 북왕국이 멸망했고, 멸망한 다음에 이 신명기 법전이 예루살렘 성전에 보관되었고, 100년 후에 신명기 법전이 발견되면서 요시야 종교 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이 신명기 법전 뒤로 국토 회복을 위한 신학적 작업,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작업이 이루어졌고, 이것을 신명기 역사서라고 합니다. 신명기 역사서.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587년에 남유다도 망하고, 그래서 587년부터 538년까지 50년 동안 바빌론 유배 생활하면서 신학적 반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탈출전승, 시나이전승, 광야전승, 여러 법전들, 그리고 신명기 역사서의 공부를 쭉 하면서 538년에 이제 귀환했고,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앞에 세 개를 붙입니다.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해서 8개가 됐는데, 그러다가 출애굽에 대한 보충 설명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에 대한 보충 설명으로, 네, 이거는 약간 색깔을 다르게 해서 여기 맨 앞에 보시고, 여기 기원사, 성조사 있죠, 그죠? 기원사, 성조사. 그래서 세상의 기원, 인류의 기원, 죄의 기원, 약속의 기원, 그리고 성조사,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스토리를 묶어서 출애굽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한 것입니다. 네. 자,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러면 창세기 1장엔 무엇인가?
예, 출애굽의 하느님에 대한 보충 설명이라고 그랬죠. 예, 출애굽의 하느님, 시나이산의 계약의 하느님에 대한 보충 설명. 네, 그래서 세상을 창조했는데 창조의 기원입니다. 하느님께서, 어떤 하느님? 출애굽의 하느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다. 네, 그래서 첫째 날 빛을 창조하시고, 둘째 날 공창 하늘을 창조하시고, 셋째 날 땅과 바다와 식물을 창조하시고, 넷째 날 큰 빗물체, 작은 빗물체, 별들, 태양과 달과 별들을 창조하시고, 다섯째 날 물고기와 새들을 창조하시고, 여섯째 날 육군들, 집짐승, 들짐승, 집짐승, 들짐승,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을. 그리고 일곱 번째 날 쉬셨다. 일곱 번째 날 쉬셨다. 네. 그러면 출애굽의 하느님이 창조한 게 뭐냐면 바빌론의 신들, 페르시아의 신들, 주변 국가의 신들입니다. 따라서 창세기 1장이 주는 메시지는 주변의 신들은 신이 아니고 출애굽의 하느님의 피조물들이다. 신이 아니다. 참 하느님은 오직 출애굽의 하느님만 하느님이시다. 나머지는 피조물이다. 라는 것입니다. 네. 천지창조. 자, 두 번째 창세기 22장. 네, 창세기 22장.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칩니다. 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려고, 시험해 보는 거예요. 시험해 보려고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라. 네. 그곳에서 아들을 제물로 바쳐라. 시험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진짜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모리아 산은 성전산입니다. 예, 예루살렘 성전산. 네, 거기 예루살렘에 가면 바위가 넓은 것이 있어서 제사 지내는 게 딱 좋아요. 그 모리아산의 성전산의 바위 그 앞에다가 예루살렘 성전을 나중에 지었습니다. 자, 그곳에서 이제 제사를 지내려고 할 때, 예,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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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함아, 예, 손대지 마라. 내가 너의 외아들까지 나를 위하여 아끼지 않았으니 내가 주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다.
주님이 진정 바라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말씀에 대한 순명, 순종이다. 네, 신명기 신학이 들어있죠. 너의 아들, 너의 외아들까지 아끼지 않았으니 너는 주님 말씀에 순종하였으니 복을 받으리라. 내가 나에게 순종하였으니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복은 땅과 후손입니다. 땅과 후손. 자, 창세기 22장이 주는 메시지는 하느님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인신제사가 아니라 제사를 지내면서 동물 제사보다 더 하느님이 더 기쁘게 제물을 받아들이는 것은 인간의 가장 고귀한 아들, 5살짜리 아들, 그것도 살아있는 아들, 그런 아들을 바치면 하느님이 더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창세기 22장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거보다 훨씬 더 하느님이 뭘 더 기뻐하신다? 주님 말씀에 대한 순종, 순명이다 것입니다. 창세기 22장입니다. 시편은 시편까지 하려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탈출기 15장 보시겠습니다. 탈출기 15장. 예. 탈출기 15장. 네, 여기네, 여기. 탈출기 14장. 탈출기 14장. 자, 이제 출애굽입니다. 출애굽 14, 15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손을 뻗어서 바다를 갈라라. 가르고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다 한가운데로 걸어가게 하라. 거기서 중요한 코드, 마른 땅을 걸어 들어가게 하라. 바다가 갈라졌는데 젖은 땅이 아니라 마른 땅이에요. 마른 땅. 탈출기 14, 15에 마른 땅. 그래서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뻗어서 바다를 주님께서 마른 땅으로 만드셨다. 이스라엘은 바다 가운데로 마른 땅을 걸어갔다. 마른 땅을 걸어갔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바다 한가운데로 마른 땅을 걸어갔다. 물은 좌우에서 벽이 돼 주었다. 물이 갈라지고 이스라엘은 마른 땅을 걸어서 건너갔다.
이것이 출애굽의 사건이 실화라는 코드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마른 땅. 마른 땅. 그래서 탈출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14, 15장. 마른 땅에 빨간 표시를 하면서 14, 15를 다 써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래 불렀다. 그리고 이제 탈출기 15장이요. 모세의 노래입니다. 주님께 노래하라 그지없이 높으심을 쭉. 여기도 마찬가지로 맨 마지막에 마른 땅을 밟고 건너갔다. 마른 땅. 자, 그래서 독서 중에서 세 번째 독서는 생략할 수 없다. 그리고 바로 화답송, 탈출기 15장의 화답송입니다. 네. 자, 이게 이제 세 번째 노래까지 했죠, 그죠? 3독서, 4독서. 4독서는 이사야서 54장. 이사야서 54장이니까 어디쯤이에요? 이사야서 54니까 여기죠? 이사야서 54니까 제2 이사야. 그죠? 54. 40에서 55는 제2 이사야. 제2 이사야는 바빌론 유배 중의 예언자. 유배 중에 제2 이사야. 굉장히 중요한 분입니다. 제2 이사야. 자, 이사야서 54장 40에서 55. 자, 제2 이사야 예언자는 유배 중의 예언자인데, 예루살렘에 대한 주님의 사랑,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 대한 예언입니다. 주님은 만군의 주님이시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요게 제2 이사야의 표현이에요. 그죠? 네, 그분만이 주님이시다. 네. 그래서 그분께서 다시 부르시고 다시 거두어 드리시라. 거두어 드리시리라. 영원한 헤세드로 구원하시리라. 네. 네. 그래서 새 예루살렘, 예루살렘에 대한 주님의 사랑에 대한 표현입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사야서 55장 40에서 55 <clears throat> 제2 이사야예요. <clears throat> 목마른 자들아 모두 물가로 오라. 돈 없이, 돈 없는 자도 와서 다 먹고 마셔라. 어찌하여 양식도 못 되는 것에 돈을 쓰려고 하느냐.
주님을 만날 수 있을 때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 그분을 불러라. 주님께 돌아오라. 주님의 생각은 인간과 같지 않다. 하늘이 땅 위에 드높듯이, 주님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 위에 있다. 다르다. 비와 눈이 하늘에 내려서 그냥 돌아가지 않고 땅을 적셔서 기름지게 하고 싹이 돋아나게 하고 씨 뿌린 사람에게 씨앗을 주고 먹는 이에게 양식을 주듯이, 그처럼 주님의 입에서 나가는 모든 말씀도 그냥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뜻한 바를 이루신다. 주님의 사명을 완수한다. 이사야서 55장입니다. 자, 바룩서 제6독서는 바룩서, 지혜에 대한 거예요. 그죠? 지혜. 바룩서. 그래서 바룩서는 지혜서라기보다는 후대 나중에 편집된, 여기 지혜문학도 약간 들어가 있죠. 예, 그러면서 주님의 계명, 예지, 하느님의 길, 그죠? 예지, 지식, 주님의 지혜, 주님의 지혜, 네. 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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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의 길 쭉 나옵니다. 네. 네. 그들은 예지가 없어서 망했고 생각이 모자라서 망했다. 누가 슬기를 잡았으며 누가 슬기를 끌어내렸는가? 슬기의 길을 아는 이도 없고 그 행로를 깊이 생각하는 이도 없다. 모든 것을 보시는 그분만이, 주님만이 슬기를 아시고 당신의 지식으로 그것을 찾아내신다. 그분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그분께서 슬기를 찾아내셔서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다. 그리고 나서야 땅 위에 슬기가 나타나 사람들과 어울리게 된다. 슬기는 뭐다? 슬기는 토라다. 토라. 그래서 슬기 안에 사는 이들은 생명을 얻는다.
슬기, 바룩서 3장 4장, 슬기, 토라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에제키엘. 에제키엘 36장. 에제키엘은 여기 에제키엘이 여기 있죠. 요거 이제 지우고 여기를 지우고 에제키엘을 볼까요? 자, 에제키엘 예언자는 587년에 유배당할 때 10년 전에 1차 유배 때 여호야킨 왕이 붙잡혀갈 때 같이 바빌론으로 붙잡혀갔습니다. 그래서 593년부터 예언을 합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서 예언하고 에제키엘은 바빌론에서 예언하고, 근데 막 예언하는데 587년에 결국은 망해서 다 오거든요. 에제키엘은 571년까지 예언합니다. 22년 동안 예언합니다. 그 중에 587년 전 예언과 587년 후 예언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36장은 유배 후 예언입니다. 유배 후 예언. 유배 망해서 돌아왔는데 유배온 유다인들에게 거봐라 잘됐다. 응? 그렇게 하느님 말씀 전하니까 듣지도 않더니 잘됐다. 그리고 막 대가리 때리고 그래봐야 소용이 없죠. 그죠? 이미 망했는데 뭐. 그래서 33장부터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 격려입니다. 새로워지는 이스라엘. 그래서 에제키엘 예언자는 이제 이스라엘을 다시 일으키리라, 그리고 정화시키리라. 그러면 주님의 거룩함이 드러나고 남들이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당신 백성을 데려오겠다. 데려오고 정화시키겠다. 정결하게 하겠다. 그런 다음에 이스라엘에 새 마음을 넣어주리라. 새 마음을 넣어주고 새 영을 넣어주리라. 돌로 된 마음을 치우고 살로 된 마음을 넣어주리라. 주님의 영, 새 영을 넣어주리라. 그러면 이스라엘은 주님의 백성이 되고 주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새 영, 새 마음, 새 영에 관한 에제키엘 예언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서간 독서 로마서 6장. 로마서 6장. 세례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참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새로운 삶. 그리고 죄가 다 죽었으니 이제 그리고 주님과 함께 다시 생명의 삶을 살 것입니다. 하느님을 위하여, 하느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하여 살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하나 된 세례를 받고, 그래서 그분의 죽음과 하나 되는 세례를 통해서 그래서 새로운 삶, 자유와 해방과 생명의 삶을 살 것입니다. 로마서 6장입니다. 6장. 자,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16장 부활에 관한 내용이죠. <clears throat> 자, 안식일이 지나요. 파스카와 안식일이 겹쳤습니다. 네, 그래서 안식일이 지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금, 토, 일, 네, 그냥 보통 안식일이었는데, 네, 이때는 파스카 축제하고 겹쳐 있죠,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요 목금토는 요한복음을 따른 거예요. 목요일 최후의 만찬, 금요일 주님 수난, 그리고 <clears throat> 토요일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그리고 안식일이 다 지난 것은 토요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토요일이 지나면 토요일이 안식일이니까 토요일 지나면 주간 첫날이에요. 주간 첫날. 그래서 안식일이 지나고, 토요일 안식일이 지나고 주간 첫날 이른 아침 해뜰 무렵, 우리로 말하면 일요일 아침이에요. 일요일 아침. 예, 그래서 주간 첫날, 네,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일곱째 날이에요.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날이 제7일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다시 첫날, 일요일. 그러니까 우리 달력하고 똑같아요. 우리 달력. 맨 앞에 빨간 날, 일요일이 있죠. 그죠? 첫날, 둘째 날, 월요일. 맨 마지막 일곱 번째 날, 토요일이에요.
목요일날 주님 만찬, 금요일 주님 수난, 토요일 성토요일 안식일, 제7일 안식일, 고 지나고 주간 첫날입니다. 주간 첫날. 우리로 말하면 일요일날 새벽 해뜰 무렵. 네. 가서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돌이 이미 굴려져 있었다. 네. 그래서 빈 무덤에 들어가 보니 천사가 그분께서 되살아나셨다. 네. 그래서 갈릴리아로 먼저 가라. 그분을 거기서 뵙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알렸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덤이 비었다는 거예요. 빈 무덤. 빈 무덤은 주님의 부활의 표징입니다. 자, 부활. 그러면 이제 오늘 부활 대축인데 부활이 뭔가? 부활은 하느님이 하느님이 되신 사건입니다. 부활은 원래 하느님이신 분이 본질이 하느님이 인간이 되어 오셨고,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완성하시고, 그리고 부활, 다시 하느님 되신 사건이에요. 하느님이 하느님이 되신 사건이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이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주가 생긴 일이 딱 한 번 일어나는 거예요. 한 번. 그 날을 기억하고 기념합니다. 우리는. 주님은 하느님이십니다. 예. 전례를 통해서 그거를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부활 성야, 주님 부활 대축일. 이것은 하느님이 하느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주님이십니다. 주인님이십니다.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님 부활 대축일 부활 성야 독서 말씀의 전례 부분을 같이 성경 공부 해 보셨습니다. 네. 예, 잠시 후에 우리 같이 성찬의 전례 미사를 하겠습니다. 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과 지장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